안녕하세요. 부자목단입니다. 오늘은 하얀 꽃을 이렇게 다 밑에 떨어져 있어서 땄습니다. 이게 지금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게 한 나무에서 이렇게 꽃이 하나가 피면서 3개, 4개 꽃대가 그러다 보면 이렇게 다 둘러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꽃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향기요 죽여줍니다. 자, 오늘 이렇게 꽃 제가 집에를 가져가려고 많이 땄어요. 특권. 오늘이 가장 행복한 날. <laughs> 여러분, 오늘이 가장 행복한 날. 이렇게 꽃이 한꺼번에 이렇게 피면은 둘릴 수밖에 없잖아요. <laughs> 얘도 따야 돼. 와, 따야 돼. 가위가 어쨌지? 가위로 따야 돼. 어? 전지가위를 어쨌지? 몰라? 응? 전지가위가 없네. 분명히 내가 가지고 다녔는데. 아, 여기 있구나. 이렇게 야를 따야 돼요. 따야 됩니다. 꽃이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여러 개가 피면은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아, 정말 어마어마시합니다. 꽃 보이세요? 이렇게 <laughs> 내 얼굴에 갖다 대면 다 가리고 안 보여. 꽃이 다 가리고 안 보여. 우와, 대단하죠? 합니다. 이 꽃은 부자목단의 백작약, 겹으로 피는 백작약이고요. 꽃 모양은 엄청나게 큽니다. 제 손하고 비교해봐도 이 꽃 하나가, 한 송이가 제 얼굴을 가려요. 안 보입니다. 얼굴을 감싸버려요. 다 감춰버려요. <laughs> 꽃 모양이, 향기는 또 너무너무나 좋습니다. 향기가 끝내줍니다. 아, 이렇게 세 개를 한꺼번에 피면 야들이 이렇게 둘릴 수밖에 없잖아요. 이게 지금 다 둘러 있잖아요. 아, 이거 미치겠다. 이게 제끼고 갈 수도 없고. 이렇게 보세요. 지금 하나가 졌어요. 하나가 졌는데 지금 이렇게 또 세 개가 지금 피고 있어요. 이렇게 이게 세 개가 다 피면은 이렇게 꽃이 큰데 세 개가 피면은 이렇게 다 둘러 있습니다. 둘릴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꽃이 너무 커가지고, 너무 커가지고 야네들이 다 둘러 있습니다. 비교를 해보세요. 얼굴보다 제 얼굴을 다 가려요. 얘가 다 가리잖아요. 다 가려요. 안 보여요.
엄청 큽니다. 제 손을 보이지도 않아요. 지금 보시면 다 둘러 있어 가지고, 아, 정말 이걸 어떻게 미치겠다. 아, 향기 너무 좋아. 여러분 부자목단으로 꽃 보러 오세요. 작약, 겹작약 꽃 피고 있습니다. 황금목단 꽃 피고 있어요. 노지에 있는 거, 화분에 있는 거는 꽃이 다 졌는데 노지에 있는 꽃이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이 향기를 정말 전해드릴 길이 없는데, 이거는 백작약 겹으로 피는 향기가 그윽한 향수를 뿌려놓은 듯 굉장히 향기로운 백작약입니다. 아, 어마무지하죠? 저 위에 핑크도 지금 네 번째 거가 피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는 빨간 거, 이 빨간 거 지금 이 빨간 거 세 개 중에서 하나가 지고 두 개 지금 피고 있어요. 두 개 피고 있고요. 얘는 지금 네 개 중에서 하나가 지고 이렇게 색깔이 핑크색, 그 다음 핑크색, 완전 화이트색 변신을 해요. 이렇게 이 아들이 변신을 합니다. 이렇게 지금 4개 중에서 하나, 두 개가 지금 피고 있고 하나는 아직 안 폈어요. 자, 4개, 5개 중에서 이렇게 그 핑크색 지금 꽃이 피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이 가운데 거가 하나가 엄청 큰 게 폈다가 졌어요. 지금 3개, 세 개째 피고 있습니다. 어떤 거는 세 개째가 피고 이제 네 개의 꽃대인데 세 개가 피고 핀 것도 있고 두 개 피고 하나가 남은 것도 있고, 이렇게 핑크색 기생꽃처럼 변신하는 꽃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보세요. 처음에는 이렇게 완전 핑크잖아요. 핑크색으로 펴요. 이렇게 폈다가 완전 피고 나면은 하얀색으로, 이렇게 하얀색으로 겹입니다. 핑크색 세 가지 변신을 하는 기생꽃처럼 변신을 하는 꽃 지금 촬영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 꼭 구경 오세요. 꽃 보러 오십시오. 자, 이렇게 이거는 세 가지 변신, 핑크 완전 분홍으로 폈다가 내중에는 이렇게 화이트로 피는 거를 여러분한테 촬영을 해드렸습니다. 빨간 것도 마찬가지예요. 빨간 거 지금 4개 중에서 지금 두 개가 폈어요. 두 개가 펴서 굉장히 무거운 거 이걸 따야 돼.
이거 꽃차 하면 되는데 이제 처음에 필 때는 이렇게 아름답죠. 송이가 굉장히 큰데 처음에 그 꽃이 지고 나면은 이렇게 두 번째, 세 번째가 조금 작아요. 자, 이거는 향기가 정말 매혹적인 꽃입니다. 향수를 뿌려 놓은 듯 얼마나 향기로운지 몰라요. 향기로운 꽃. 자, 피고 있습니다. 지금 첫 번째, 두 번째는 졌어요. 지금 세 번째, 네 번째가 지금 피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자목단 그 농장에 오시면 겹작약 지금 꽃 피고 있어요. 저 건너에도 지금 피고 있잖아요. 겹작약 꽃 피고 있습니다. 황금목단 피고 있어요. 오셔서 구경들 하세요. 오늘은 며칠이냐? 6월 6일 날입니다. 6월 6일 날 여러분한테 오늘 촬영을 하는데요. <laughs> 왜 6월 6일 분 동영상을 안 찍어요? 왜 안 보내요? 라고 하십니다. 부지런도 하시죠. 기억력도 좋아요. 난 맨날 찍어가지고 그 날짜 개념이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빨간색 처음에 필 때 이렇게 피고 이때는 거 촬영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거 세 가지 <laughs> 변신 안 되는 거, 안전 핑크, 그 다음 핑크에서 화이트로 가는 거, 변신하는, 자, 겹작약을 촬영을 해드렸습니다. 여기가 그 부자목단 농장의 시험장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교육장입니다. 교육장. 자, 씨앗 뿌려 놓은 거, 접목해 놓은 거, 씨앗 뿌려 놓은 거 공부를 하고요. 접목해서 심어 놓은 거 공부를 하고, 작약 심어 놓은 거 공부를 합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 부자목단 농장에서 오늘 촬영을 하였고요. 제가 촬영을 자꾸 해야 되는데 자주 못 나와요. 바빠서. 이렇게 보세요. 지금 4개 중에서, 꽃이 4개 중에서 하나는 졌고 지금 3개가 피고 있고, 어떤 거는 또 3개가, 세 개째가 아직 안 피고 있는 것도 있고, 4개가 되는데 하나가 남아 있는 것도 있고 이렇습니다. 지금 오시면 겹작약 피고 있는 거 구경할 수 있어요. 자, 여기 이게 색이 완전히, 자, 핑크 얘로 폈다가 그 다음에 연한 분홍으로 됐다가 <laughs> 화이트, 그죠? <laughs> 세변 변신하죠. 자, 여러분의 부자목단 농장에서 겹작약 꽃 피고 있어요. 구경 오세요. 촬영을 하였습니다.
모든 겹작약이 그 판매는 할 수는 있지만 이 하얀 거는 판매하는 거 아니에요. 왜냐? 묘목 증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얀 거는 판매하는 거 아닙니다. 다른 색은 다 판매를 하는데 이거 왜 안 팔아요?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묘목 증식용으로 나눠서 조금 더 오래 있다가 얘는 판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꽃은 이렇게 아름답고 예쁘다는 거 촬영을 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010-9571-84개 전화 주시면 되고요. 010-9536-0000 전화 주셔도 됩니다. 전화를 주시면 주소를 가르쳐 드릴게요. 구경 오세요. 감사합니다.